안녕하세요. 부모님과 어린이 여러분, 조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문단쓰기를 이 차 시에 걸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그 첫 시간으로 십사 문단쓰기 일 시간입니다. 준비물은 연필 지우개, 네모 열 칸 공책. 예, 참고할 것은 일 학년 이 학기 국어 나 백육십구 쪽입니다. 배울 내용은 한 문단을 조샘 바른 글씨체로 잘 쓰기입니다. 이 영상이 유튜브라 글씨 지도에 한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과 같이 바꾸어 봅니다. 첫 번째, 어린이가 글씨본을 보고 글씨를 써본 후에, 두 번째, 선생님 글씨를 보면서 검토해 보는 것으로 해봅니다. 지난번하고 반대로 하죠. 그러나 가정에서 아동에 맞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글씨 써보기. 영상에 있는 글씨본을 보고 미리 한번 써보세요. 영상은 꺼놓고 다 쓴 후에 다시 영상을 켜주세요. 쓸만하지요? 잘 썼습니다. 선생님께서 또 쓰실 텐데 잘 살펴봐 주세요. 지난 시간에 문장을 썼습니다. 이번 시간부터는 문단을 쓰는데, 문단이란 여러 개의 문장이 모여서 된 것을 문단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쓸 것을 보면 미안해, 착각했어 이렇게 마침표 끝나는 합해서 쓴 것을 문단이라고 합니다. 문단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여기에 한자를 띈 것입니다. 그래서 위에 것도 한자 띄고 나머지는 다 붙여줬죠. 요건 띄어쓰기에서 붙여준 거죠. 네. 그러면 한자를 띄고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약속을 했죠. 그래서 그 칸에 맞게 써보기로 하겠습니다.
일 번과 이 번, 삼 번과 사 번, 동그라미 일 번, 일 번 칸에, 삼 번 칸에, 니은은 사 번 칸에 약간 여기 접져 있죠? 둥글고 뭉툭하게, 해는 일 번과 이 번, 요걸 때 사선으로 비스듬하게 해줍니다. 또 이 번 뭉툭하게, 일 번 뾰족하게, 이 안에 마침표. 문장부호는 마침표하면 바로 여기다 씁니다. 네도 일 번과 이 번 짧지 않게 길게 내줍니다. 띄고 약간 올린 듯 하면서 일 번 칸과 이 번 칸, 또 가운데 일 번 칸과 삼 번 칸, 일 번 칸과 이 번 뾰족하게, 뭉툭하게, 길게, 뾰족하게 줄을 바꿔서, 예, 받침이 있어서 일 번 칸, 약간 이 번 칸하고 삼 칸이 겹쳐지죠. 다음 받침은 사 번 칸에 일 번 칸, 다음 뭉툭하게, 또 가운데에 마름모 글자죠. 같은 받침이 있어서 일 번 칸에 사 번 칸, 삼 번 칸, 받침은 사 번 칸, 이 가운데에 이렇게 딱 해줘야겠죠. 그치? 그리고 일 번 칸에 씁니다. 받침이 있기 때문에 뭉툭하게, 뾰족하게. 받침은 여기를 넘어가지 않습니다. 사 번 칸, 일 번 칸, 이 번 칸. 요거는 이렇게 띄워줘야 좋습니다. 뾰족하게, 달랑말랑. 받침이 없어서 일 번 칸과 이 번 칸, 이건 삼 번 칸과 사 번 칸. 줄을 바꿉니다. 받침이 있어서 일 번 칸에 했습니다.
사 번 칸, 착, 이것도 마찬가지죠. 일 번 칸, 기역, 사 번 칸, 약간 사선으로 해줍니다. 멈추고 뾰족하게 삼 번 칸, 아, 이 번 칸, 사 번 칸. 가운데 문장 쓰는 거하고 같죠? 예, 이어서 썼다 하는 것뿐이죠. 마침표. 네, 아마 여러분들도 잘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애썼습니다. 다음 시간 안내. 다음 시간에는 십오 문단 쓰기를 합니다. 조샘 바른글씨 마무리 시간이지요. 끝까지 잘 봐주세요. 학부모님과 일 학년 친구들 고맙습니다. 안녕.